자, 2차 방정식을 주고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했어. 그래가지고 다음을 두 근으로 하는, 그러면은 이것들이 또 다른 새로운 근으로 하는 2차 항의 계수가 1인 새로운 2차 방정식을 작성하라 이 말이야. 그럼 이런 문제가 나오면 항상 알파 플러스 베타하고 알파 베타 값을 먼저 찾아내는 거야. 그럼 원래 있던 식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은 얼마가 되겠어? 얘는 얼마? 형진이 얼마?
3,
3이 되겠지. 알파 베타의 값은 얼마?
1.
이렇게 딱 찾아놓고 이제 그러면은 새로운 근, 이것 두 개를 근으로 하는 새로운 2차 방정식을 작성을 하래. 그러면은 이것이 새로운 근이니까 이거를 더해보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베타 하면은 얘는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는 것이지. 알파 플러스 베타가 3이라고 그랬으니까 부호 반대로 하면은 마이너스 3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알파와 마이너스 베타를 곱하면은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지. 알파 베타가 되는데 알파 베타는 우리가 1로 찾아놨네. 그럼 이것 두 개를 얘가 근의 합, 얘가 근의 곱으로 나타내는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을 작성을 하래. 뭐 작성하는 것은 조금 전하고 똑같지. 어떻게? X의 제곱, 계수가 1이니까 x의 제곱. 그냥 마이너스, 합이 마이너스 3이면 여기에 플러스 3x 플러스 1 이퀄 0 이렇게 작성하면 된다 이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여기 합과 곱은 이걸 가지고 계속 이야기하자. 자, 이번에는 두 근이, 새로운 근이 알파에다가 1을 더한 것하고 베타에다가 1을 더한 것이 근이래. 그러면 이것이 두 개가 새로운 근이니까 한 번은 더해보고 어떻게? 한 번은 곱해보자 이 말이야. 즉 어떻게? 알파 플러스 1과 더하기 베타 플러스 1을 해보자 이 말이지. 그러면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하고 2라고 해서 2가 얘가 합이 되는 것이지. 알파 플러스 베타 3이라고 했어. 3에다가 2를 더하면 5가 나오는데 이것이 두 근의 합이야. 알겠지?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알파 플러스 1에다가 곱하기 베타 플러스 1을 하는 것이야. 전개하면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이렇게 되는데 얘가 3, 아니야, 얘가 3, 얘가 1, 4에다가 1 더하면 얘도 또 5가 되겠네. 얘가 곱이야.
새로운 근의 합과 새로운 근의 곱이 나왔어. 그럼 새로운 2차 방정식을 작성하라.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다. 그럼 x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여기 합이 5니까 부호 반대로 5x 플러스 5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 말이고. 다음 3번도 봐보자. 여기 있는 것이 3하고 1이니까 요거를 가지고 내려와서. 자, 이번에는 한 근이 알파분의 1이고 다른 한 근이 베타분의 1인 새로운 방정식의 새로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만들어 보자. 그러면 합은 뭐라고 할 수 있겠어? 알파분의 1 더하기 베타분의 1 이렇게 되고, 요거는 통분하면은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되고, 알파 베타가 1이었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3이니까 이 값은 3 이렇게 되겠지. 곱은 알파분의 1과 베타분의 1을 곱한 것이니까 알파 베타분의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1. 알파 베타가 1이었고 1분의 1은 결과적으로는 1이 되는 것이지. 그럼 새로운 근의 합과 새로운 근끼리의 곱이 나타났으니까 이걸 가지고 새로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을 작성을 하면 x의 제곱 이나 불러봐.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는 것이지. 이렇게 작성하면 됩니다.